안녕하세요. 다둥이차 대표 이범입니다. 제 가족이 탄다는 마음으로 안전하고 가성비 좋은 중고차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입니다. 이천십칠 년식 시에나 삼 점 오 사륜이고요. 키로수도 너무 좋아요. 십이만 킬로 조금 넘었고 흰색 바디에 실내는 브라운 시트로 되어 있습니다. 아주 가성비 좋게 준비된 차량이고요. 이렇게 가성비 좋은 중고차 매일매일 업로드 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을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는 방법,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는 거고요. 좋아요 버튼도 눌러주세요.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전국 어디든 비대면 탁송거래, 대차거래, 할부거래도 가능하십니다. 차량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칠 년식 시에나 삼 점 오 사륜입니다. 유종은 휘발유고요. 용도 이력은 없습니다. 최초 등록일은 십칠 년 이월, 흰색 바디에 아주 이쁜 알브이 시에나고요. 단순 교환도 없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카니발 말고 다른 수입차, 비슷한 수입차를 생각했을 때 딱 떠오르는 차죠. 시에나 차량. 유종이 휘발유라 엔진 소리도 굉장히 좋고, 그 다음에 이제 디젤이면은 공명음 걱정도 많이 하시잖아요. 그런 부분이 없는 차량이에요. 자, 타이어 트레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쪽 타이어 트레드고요. 한 오십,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휠 깨끗하게 관리 잘하고 타셨고요. 뒤쪽 타이어 트레드 살펴보겠습니다. 자, 뒤쪽 타이어 트레드도 한 육십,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휠 깨끗하게 관리 잘하고 타셨습니다. 실내로 들어가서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메모리 시트 있습니다. 저게 메모리 시트 있고요. 전동 시트 있습니다. 자, 운전석 시트 컨디션입니다. 깨끗하게 관리 잘하고 타셨죠? 조수석 시트 컨디션입니다. 깨끗하죠? 자, 시동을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버튼을 이용해서 시동을 빨리 걸어서 에어컨을 켜고 싶어요. 너무 덥습니다. 요새 날씨가 너무 덥거든요. 자, 위에 썬루프, 듀얼 썬루프는 아닙니다. 시에나는 듀얼 썬루프가 아니고 앞쪽에만 썬루프가 있고요. 앞쪽에 열리는 거 이음이 있나 보겠습니다. 자, 이음 없이 작동 잘 되고요. 내비게이션. 자, 시에나에 around view가 있습니다. 싸제로 장착을 해놨어요. Around view 싸제로 장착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풀 오토 에어컨, 그리고 열선 쪽에 열선 시트 있고요. 양쪽 열선 시트, 키 두 개 있습니다. 일반 키 두 개 보유하고 있고요. 가죽으로도 씌워 놓으셨네요. 그리고 싸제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장착하실 분들 옆에 장착하셔서 쓰셔도 됩니다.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 쪽에 크루즈 컨트롤도 있고요. 차간거리를 설정해서 섰다 갔다도 자동으로 해줍니다. 그리고 후측방 센서, 저기 후측방 센서도 있습니다. 키로수, 키로수는 십이만 육백오십이 킬로미터입니다. 십이만 육백오십이 킬로미터입니다. 저희 중고차에서 한 달 이천 킬로미터 내에서 엔진 미션 누유에 대한 보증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뒤쪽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쪽 도어 오토 슬라이딩이죠. 자, 이음 없이 작동 잘 되고요. 자, 이 열 컨디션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열 컨디션. 컨디션 좋고요. 칠 인승입니다. 칠 인승. 자, 뒤쪽에 이 열 컨디션. 굉장히 컨디션 좋죠? 사이드 커튼도 수동으로 있고요. 이 열, 삼 열 전부 다 사이드 커튼이 있습니다. 카니발과는 다르게 좌측에, 이 열 좌측에 풀 오토 에어컨 조절 버튼이 있어요. 좌측에 있습니다. 뒷자리 열선 시트, 이것도 싸제로 해놓으셨네요. 파워 도어 버튼, 버튼을 이용해서 또 문을 닫고 열고 할 수가 있죠. 이게 버튼을 이용해서 오토 슬라이딩 조작이 가능합니다. 손잡이를 당겨도 열려요. 그리고 이 열 시트, 요 허벅지 발판까지 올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허벅지 발판까지 올라와서 좀 편하게 뒤로 빼가지고 편하게 누워서 승차도 하실 수가 있고요. 자, 트렁크 열리는 거는 그냥 열리고 닫히는 거는 전동으로 쓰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 삼 열 뒤쪽 공간 보겠습니다. 공간 넉넉히 있고요. 물자국은 없습니다. 침수차 시 제가 환불 해드리니까 침수차 걱정은 하지 마시고요. 믿고 구매하셔도 좋습니다. 이렇게 줄을 당겨서 접은 다음에 요, 요걸 이용해서 이렇게 접어서 쓰셔도 됩니다. 이렇게 접어서 이 열만 쓰셔도 되고요. 인원 더 태우실 필요 있으실 때 삼 열을 꺼내서 쓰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 열 꺼내놓은 모습, 접어놓은 모습입니다. 매트 하나 까시고 뭐 차박용으로 쓰셔도 적당하고요. 이렇게 하고 내려오는 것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이음 없이 작동 잘 되고요. 위험해서 이렇게 싸제로 장착을 해 놓으신 것 같아요. 닫히는 것만 해 놓으셨습니다. 자, 후미등 깨지거나 스키찬 곳 없이 깨끗하고요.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깨지거나 스키찬 곳 없습니다. 라이트도 스키찬 곳 없이 깨끗하게 관리 잘 돼 있고요. 반대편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보닛 열어서 엔진룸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휘발유라 엔진 소리 확실히 조용하네요. 누유도 없고요. 자, 이렇게 이천십칠 년식 시에나 살펴봤습니다. 어떠십니까? 굉장히 컨디션 좋죠. 사고도 없고 키로수도 짧은 시에나, 카니발 대신 비슷한 수입차를 원하신다면 시에나를 선택을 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신차가는 약 오천오백만 원 넘는 차량이었고요. 시세는 한 이천삼백사십만 원 정도 합니다. 하지만 다둥이차에서 정말 가성비 좋게 준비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시에나의 가격은요, 이천백만 원입니다.
전국 최저가로 한번 준비해 봤고요. 주위에 시에나 찾으시는 분들 있으면 영상 공유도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 이런 차는 빠르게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시세 대비 너무 싸거든요. 키로수도 좋고 관리 상태도 우수한 시에나 이천백만 원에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문의 많이 많이 주시고요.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